허은아 대표는 정책 현실을 인정해야 될 것 같고, 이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고 이준석 대표의 지분이 큰 당이고 난 이준석 대표 때문에 당대표가 됐다. 이걸 인정해야 될 거고, 이준석 대표는 허은아 대표가 본인 마음에 안 들지 몰라도 저 당 안에 있을 때 고립되어 있을 때부터도 그래도 자기 편을 들어주고 응원해줬고 이까지 같이 나왔고, 적어도 다른 건 모르지만 이번에 뭐 비례대표 달라고 와서 몇 시간 동안 우-, 울었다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되죠. 그 인격에 관한 문제인데 그거는 사실에도 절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보다 더한 사실을 알고 있어도 말하면 안 되죠.
전국이 뭐 요동을 치는 가운데 개혁신당마저도 내부에서 극심한 내홍 문제를, 내홍을 겪고 있습니다. 개혁신당의 허은아 대표님 저희 프로에도 한번 나와주셨는데 허은아 대표와 이준석 의원 간의 설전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허 대표랑 그때 이 허은아 대표 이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좀 쓴소리 해주셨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부딪혔어요.
그건 뭐 제가 내부, <clears throat> 내부를 잘 모르니까, 근데 이거는 뭐 이준석 의원이 대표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준석 의원이 예, 뭐 절대적인 영향을 갖고 있는 당이라고 다 알려져 있으니까 이게 뭐 바른미래당 때도 그렇고 국민의힘 때도 그렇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자체는 이준석 대표에게 안 좋죠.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음.
허은아 대표는 어쨌든 그 본인이 제가 한동훈 대표가 대표가 될 수 있었던 거는 윤석열 대통령의 뜻과 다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면 어떻게 법무부 장관이 됐으며 법무부 장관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비대위원장이 됐을 것이며 비대위원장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대표가 됐겠어요. 허은아 대표가 개인적인 역량으로 저 당대표 자리에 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이준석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간 거지.
아.
음. 이준석 없이 허은아, 자 그러면 허은아 대표는
현역인데도 가졌다는 것도 있었는데요.
저는 뭐 이준석 그 개혁신당에서 허은아 대표가 당대표가 된 거는 이준석이라고 하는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됐다고 저는 봅니다.
어.
음. 자, 허은아 대표는 그걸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준석 대표는 어쨌든 대변인 때부터 국민의힘 대변인 때부터 뭐 생각의 차이들은 많겠지만 오늘 여기까지 왔는데 어쨌든 어, 자기가 쫓아, 쫓겨난 방법 같은 걸로 그, 그런 식으로 어, 쫓아내는 건 좋지 않지 않느냐. 근데 허은아 대표가 이건 이준석의 사당이 아니다.
음.
그런 프레임을 짰어요. 허은아의 사당도 아니죠. 그러니까 확실히 최근에는 이런 공적 마인드들이 너무 약해요.
음.
그리고 이 참을성들이 너무 없고, 그거는 어 이게, 이게 자기들이 알고 있는 거 말하고 싶은 걸 다 배설을 하잖아요. 저는 윤 대통령이 오늘날 저 지경 된 걸 보면서 뭐 이준석, 허은아 이분들에도 해당하는 말인데, 철의 여인이란 그 영화가 있어요. 대처를 다룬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그 대처가 이런 얘기하죠. 자기 어릴 때 아버지가 자기한테 늘 해준 말이 있다. 그게 아마 탈무드가 원전인 것 같은데,
맞습니다. 저도 제일 좋아하는 음.
생각을 조심해. 생각은 말이 되니까. 말을 조심해. 말은 행동이 되니까. 행동을 조심해. 행동은 습관이 되니까. 습관을 조심해. 습관은 인격이 되니까.
인격이 된다. 그게 완성.
인격을 조심해.
네.
인격은 운명이 되니까.
음.
그러니까 저는
운명.
음,
자기 운명은 결국 자기 생각이 만드는 거네요.
예, 그렇게 해서 결국 윤 대통령도 저렇게 되고 다 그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지금 그 허은아 대표하고 이준석 대표는 지금 광야에서 조그만 정당을 하는데 그 안에 싸우는 거는 있을 수가 없으니까, 저는 뭐 이준석 대표나 허은아 대표가 왜 싸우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얘기와 관련돼서는 허은아 대표는 정책 현실을 인정해야 될 것 같고, 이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고 이준석 대표의 지분이 큰 당이고 난 이준석 대표 때문에 당대표가 됐다.
음.
이걸 인정해야 될 거고, 이준석 대표는 허은아 대표가 그래도 본인 마음에 안 들지 몰라도 저 당 안에 있을 때, 고립되어 있을 때부터도 그래도 자기 편을 들어주고 응원해줬고 이까지 같이 나왔고, 적어도 다른 건 모르지만 이번에 뭐 비례대표 달라고 와서 몇 시간 동안 우-, 울었다 이런 얘기는 하면 안 되죠. 그 인격에 관한 문제인데 그거는 사실에도 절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보다 더한 사실을 알고 있어도 말하면 안 되죠. 그걸 상대방을 얼마나 그, 그걸 저기 모욕감을 주는 겁니까?
모욕감을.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적어도 서로 간에 안 하고, 허은아 대표가 그래도, 어, 좀 나이도 많고 인생 경험이 있으니까 그런 말은 조금 더 그런 식의 표현은 좀 자제하려고 하는 거는 보여요. 그러니까
맞습니다. 여전히 우리 당의 소중한 자산이다라고 표현하면서요.
아, 그러기도 하고 그 뭐, 뭐 역량에 대한 평가 뭐 등등등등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래도, 어, 허은아 대표가 그 참으려고 그러고 이 하려고 하니까, 어, 더 이상 그 저기 허 대표에 대해서 뭐 비판하는 건 있을 수 있어요.
음.
예, 대표의 역량에 관한 문제, 뭐 사당화에 관한 문제 얼마든지 비판할 수 있지만 인격적인 문제에 관한 거는 조금
이준석 대, 이준석 의원 같은 경우에는 대선에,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 후보로 나서겠다라는 뜻까지 밝혔잖아요. 근데 우리가 대선 후보에게 바라는 덕목 중에 하나가 좀 관용성 아니겠습니까?
그게 뭐 근데 저, 저도
예, 물론 매우 영민한 사람이라는 건 모두 다 알지만요. 음.
저도 근데 옛날 옛날 사람이라 옛날 스타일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새로운 뭐, 어, 트렌드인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여전히 그래도 <clears throat> 아무리 스마트폰 시대가 됐고 가벼운 시대라고 해야지만 가벼운 시대죠.
음.
그 다니엘 부어스틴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그분이 쓴 아주 오래전에 쓴 책이에요. 이미지와 환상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분이 재밌는 표현을 써요. 그 옛날 얘기인데 몇십 년 전 얘기인데 근데도 이랬어요. 옛날에는 유명하면 위대하면 유명해졌지만 뭐 징기스칸이고 알렉산더고 다 유명해졌잖아요. 그래서 신문이 있습니까? 방송이 있습니까? 위대하면 유명해, 입으로 다 통해서 간다. 이거. 요즘은 유명하면 위대하다고 믿는 시대다. 그러니까 뭐 유명하면 기술자들도 일론 머스크나 샘 올트먼이나 젠슨 황이 뭐 철학적으로 뭐 대단한 사람들인 것처럼 떠받들잖아요. 김어준이 뭐 유명하면 뭐 뭐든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치에 대한 건 역사에 대한 건 이거는 이 통찰과 성찰을 갖는 건 대단히 어려운 겁니다. 옛날에 뭐 인문학에 대해서 굉장히 가볍게들 뭐 그냥 뭐 그리스 철학 얘기 막 하는데 헤겔한테 물었어요. 철학이 뭡니까? 철학은 철학사라고 얘기했어요. 철학이 철학사라는 건 철학은 절대 쉽지 않다. 그 사람은 정반합이니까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철학이라는 건 사실 쭉 인류가 만들어 놓은 철학의 정반합, 정반합으로 온, 그러니 이 철학을 이해하려면 그전 철학을 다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철학이 어려운 건 그 본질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물리학 본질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수학 본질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인문학 어려운 거예요. 그걸 어떻게 책 몇 권 읽고서 아, 인문학으로 꽃꽂이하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다들 그렇게 한다고요. 깊이 있는 고민 안 하고 공부 안 하고. 그게 문화적 소양이라는 것도요. 계속 봐야 되는 거예요. 역사 공부해야 되고 문화한다. 미술이든 음악이든 그걸 계속 듣고 봐야지 생기는 거지. 그거 안 하는데 어떻게 생겨요? 그 아는 척 하는 거지. 깊이라는 건 그거는 자기들이 그걸 몇십 년 계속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지금 뭐 개혁신당 같은 제삼 당을 늘 응원해온 사람, 저는 삼십여 년 동안 해방 전후에 그 제삼지대, 여운형의 그 제삼지대부터 제삼지대를 극단적인 역사를 갖고 있는 나라고 대립의 역사니까 응원해왔던 사람으로서 좀 속상하죠. 허은아 대표 제가 뭐 이 정치권에 들어오기 전부터 그 예라고라, 예라고라고 하는 회사 할 때부터 아는 분이고, 이준석 대표도 제가 잘 알, 내가 뭐 준석파파라는 진짜 욕도 먹어가면서 내가 응원도 많이 해줬고, 근데 그렇게 싸우면 안 되죠. 그건 제가 잘 모르는 입장에서 더 이상 코멘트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